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그러니까
빨리 생명이 연인한테 감사하다고 말해.
그러면 매달려서 조금 태도가 달라질 거고.
고마워.
눈도 안 보고 말하냐?
스테이크 그럴 수도 있고요.
네, 감사합니다.
갑자기 걔 좀 딸려주려고
고마워.
다시, 다시.
아니요?
고마워.
지금 현재 전전들 들어오는데 다른 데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기회 주는 거잖아.
왜 별로야?
음.
그러니까 지금 내가 대하는 태도, 내가 매달려 이렇게 준다고 하면은
이제 야채를 좀 먹어보는 삶을 살 거야.
야채를 조금 많이?
음. 아, 이게 뭔 향인가 했는데 귤 껍데기구만.
내가 갖고 있잖아요.
헐!
그런 경험들이 있으니까.
옹팡스 옹팡스 먹어.
봐봐. 지금 오늘이잖아?
다소 차분해진 것 같은 건 기분 탓인가요?
오늘 들어간 거야. 날짜 봐봐. 25분 전에 왔잖아. 1억 하겠잖아.
맛? 맛?
거의 내가 봤을 때는 어제 그 올린 인스타 올린 것도
표정이 약간 슬퍼 보이는데요?
내 생각에는 걔
당연한 거 아니야?
왜?
수 있어.
하루아침에 사람이 어떻게 식습관이 바뀌어.
분명 이건 전화해서
너무 야채야?
이건 다 야채잖아.
네가 팔로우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고기 한 점 없어.
있다고 하니까 자기를 인지하고 있다고 생각해.
많이 먹어. 나도 먹어야지.
내가 느낌은 이거야.
음?
맞는 것 같은데?
2번? 맞지?
응.
2번.
응. 만족?
맛있어?
진짜 너무 맛있어. 통통한 면발과 이 엄청 갈은 치즈가 뭔가 유럽에서 먹은 맛이야. 이 갈은 치즈 맛이.
음. 천천히 먹어.
근데 명란 어딨지? 명란이 매우 유쾌하겠다.
음. 밥도 먹어봐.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건데.
그거 안 될 것 같은데, 이건?
그런가?
어.
오, 된다. すごい. 本当に오므라이스です. 흥열을 위한 토마토.
맛있어?
어? 매콤해.
별로 너가 좋아하는 맛이 아닌가 보군.
난 원래 토마토 썩 좋아하지 않는데,
두 가지의 온도차가 너무 심했어.
근데 처음 났을 때 아, 너무 케첩 맛인가? 했는데 매콤해서 마음에 들었어. 어? 어떡해. 조개가 있는데?
조개? 작은 조개야? 안 걸러져?
아니, 걸러줘.
그럼 돼. 어른이 식사하는데 이렇게 처자빠져 있어, 얘는.
어, 그러네? 헐, 미역국 지금 뭐. 너무 좋아하는 맛이지?
안 맛있네.
<laughs> 역시 우리는 안 맞아.
뜨거워?
그렇게 많이 뜨겁지 않아. 우리에게 메뉴 쉐어 따위.
조개가 아니고 오징어인데?
그러니까 이게 해물이 들어있는데 내가 조개를 하나 먹었거든? 홍합이었어, 홍합. 그러니까 홍합처럼 생긴 게 없이 먹어. 계란 짱 맛있지? 이 소스도 뭔가 흔하지는 않은 맛이긴 한데
맛있다.
이것도 먹어봐. 파스타 진짜 너무 맛있는 것 같아. 여기 파스타 다 먹어보고 싶어. 역시 려리 취향 거긴 걸로? 역시 우린 안 맞아. 흥렬이 머리에 풀 났다.
응?
머리에 풀 났다.
뿔났다고?
어.
뭐가?
<laughs> 너 네 머리 뒤에 풀 났어. 이거 짱 신기하다. 집 도장에 할머니랑 할머니 물건에 막 이렇게 순서대로 뭔가가 생기는 쿠폰. 예쁘게 생긴 베트남 커피를 파는. 그리고 카메라를 열심히 설치하는 려리. 야, 나 이제 나이 먹으니까 설명서 읽기가 귀찮아.
응.
역시 려리에게 사주는 척 나를 찍게 만드는 작전은 성공했다. 이번엔 잘 된 거 확실해?
어.
승률이 필름 하나 날려먹었음.
내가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아니?
근데 네가 날렸는데 어쩔겨?
그니까.
<laughs> 아니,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
뭐?
핑크색.
야, 이게 졸라 비싼 거다.
아, 이거 진짜 추억 터진다. 우리 아빠가 이거 여기 해가지고 했었었는데 어렸을 때. 우리 집은 캐논 카메라 썼었어. 커피 나왔다. 커피 맛있겠다. 코코넛 커피. 코코넛 커피랑 함께 찍어줘.
이제부터야. 요리.
헐, 너무 맛있어. 대박. 코코넛 칩도 들어있다.
아이, 재밌어.
<laughs> 그냥 이럴게요. 아, 진짜 맛있는데? 콩카케보다 맛있는데? 자주 와야겠다. 예쁘게 생겼는데, 그치? 우리 아까 여기서 사진 찍다 갔는데 그 필름은 잘 나오겠지?
그래야 돼.
헉, 망고 겉에 이거 나 먹으면 안 되냐?
뭐 먹어.
아싸. 맛있어? 맛있을 것 같아. 여기 스무디 맛집이야.
이거 홍시 맛나. 먹어봐. 그지? 내 말이 맞잖아. 난 미식가야.
세상에 먹을 수 있는 게 얼마 없을 뿐.
나도 가게 도장 만들어야 되는데.
짱 아이디어 아니야?
아, 이런 거 말고 나는 압력식으로 할 거야. 이납.
그러니까 뭐 그것도.
근데 문제는 그 뇌전구를 일로로 못 하고 있어서.
일러잖아, 너가 갖고 있는 거.
실례하겠습니다. 코코넛 휘낭시에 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코코넛 칩인데요. 같이 이야기 나누시면서 드셔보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승일이 이거 코코넛 안 먹지?
이 망고 스무디의 단점은 이런 <laughs> 망고 털이 자꾸 나오는데.
응. 아, 털. 그러면 홍시가 아니고 망고인 게 확실해. 홍시는 털이 없잖아.
괜찮아, 나는 집사기 때문에 털 따위.
아, 휘낭시에. 내가 얼마 전에 꿀언니가 준 휘낭시에가 너무 맛있어서 요새 휘낭시에 있는 메뉴 있는 데마다 다 먹고 있다.
홍시?
휘낭시에. <laughs> 이거.
그게 뭐야? 아무튼 그 내가 있는 그 일러 파일은 좀 복잡하니까 디테일을 좀 빼서 그 네온 너가 그려준 네온 자체를 도장으로 만드는 게 더 낫지 않나. 일러는 그 전구 몸뚱이 이 줄이 너무 많잖아.
그치. 솔직히 그때 내가 갑자기 그냥 그림으로 단순화한 거 졸라 잘했지.
응.
왜 내 칭찬 좀 천천히 해.
응?
웅이 좀 늦었어. 이것 봐. 핸드폰도 화났잖아, 지금. 어? 웅이 좀 늦었다고. 헉, 맞아. 이래야지.
응.
응.
맛있어. 아, 이거 진짜 맛있다. 만족스, 만족스. 이거 근데 코코넛 많이 안 나. 너 먹어도 맛있어.
음,
크림 맛있어.
진짜 베트남은 이런 느낌인가?
그런 것 같아. 특히 노란색 느낌. 안 가봐서 모르지만.
정말 다 이렇다면 내가 좋아하는 종류일 것 같아.
응, 너랑 잘 어울려. 너 약간 부족 느낌이랑 잘 어울려.
나 이런 팝한 컬러가 많은 게,
흥렬이는 옛날엔 진짜 좀 더 뭐라 해야 되지? 원색적인 아이템이 많았는데
어, 지금 많이 중화됐지.
요새 약간 브랜드에 노예돼갖고, 그치?
음,
놀리는 거 재밌어. 옛날엔 진짜 생민트색 티, 난 그거 좋아했어. 요새 왜 안 입어?
빵꾸난 거?
어. 나 다다다다다.
살쪄서 그래.
저런.
그때는 이제 루즈하게 그게 움직였지만 지금은 그 빵꾸 사이로 이제 살이 볼록볼록볼록볼록 나.
귀엽잖아. 아직 발 주무르시던 려리님 어디 가셨죠?
뭐래.
<laughs> 야, 내가 너 다리에 쥐난짤 엄청 뿌리고 다니는 거 알아?
그런 걸 뿌려?
<laughs> 너무 귀여워. 웃겨 죽겠어. 내가 너무 잘 찍었어. 너의 고통이 3등분 돼가지고 사진 3장에 나타난다고. 진짜 귀여워 죽겠어.
아, 예.
내 사랑이라니까? 이런 거에서 사랑이 느껴지지 않니?
음,
너 왜 영혼 없어?
음.
응, 이런 것도 해주고 말이야. 어? 귀여워. 요새 미세먼지 때문에 맨날 마스크 쓰고 다녀야 되는데 무슨 차이인지 모르겠는데 마스크마다 안경에 김이 시리는 애 있고 안 시리는 게 있는데 이건 안 시린다? 그래서 안경 끼기가 좋습니다. 뭔가 눈을 보호하는 느낌도 있고 어차피 마스크 쓸 거면은 뭔가 메이크업을 빡세게 하긴 힘드니까. 그래서 오늘 마스크 쓸 때는 사실 제가 풀 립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런데 립스틱을 바르면 너무 묻기 때문에 요새는 틴트를 애용해주고 있어요. 요새라기보다 그냥 갑작스럽게 틴트를 꺼내서 쓰기 시작했는데 나는 이 투쿨 체크라인 틴트가 솔직히 생긴 게 못생겨서 별론데도 질이 좋아서 쓰게 되더라고요. 집에서 발굴하는 바닐라코 CC 머식인데 이게 그거예요. 이게 밤으로 된 거. 그래갖고 쿠션보다 조금 덜 떡지는 느낌이 있어서 각질 부각이 뭔가 각질 케어가 안 됐으면은 바를 때 바로 각질이 떠서 쓰기 힘든 제형일 수 있는데 그냥 얼굴이 그냥 고만고만하다 싶을 때는 이렇게 밤 타입이 나중에 이렇게 여기 이렇게 기름지는 느낌이 덜해서 들고 다녀요. 짠! 오늘 토리의 가방엔 요것뿐입니다.
이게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네.
열정왕. 여기 핫도그 있어.
켄터키 있다, 켄터키.
아니, 그 옆에 게 더 맛있는 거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켄터키가 짱이야.
아니, 두 개 다 먹는 거야?
어.
하나 먹는다며.
아니야. 아, 이거 뺄까?
그래, 하나 먹어. 너 어제 속 부대낀다고 하지 말고. 왜 이렇게 섭섭해 하시는 거야? 어차피 팝콘 먹을 거잖아.
일단 먹어보고 결정할게.
야, 못 먹었어? 아까 밥도 잘 먹어놓고.
이 켄터키만의 이 냄새가 있어. 맡아봐.
아니, 그냥 핫도그 냄새잖아. 이거 그 급식 핫도그 냄새인데.
아, 이게 이거만의 딱 맛이라니까. 이게 또 이거.
핫도그 먹방. 간이 돼 있나 보다. 딘다, 딘다. 그렇게 좋아?
또 케첩이 없을 수가 있지.
아이, 좋아. 핫도그 말고 다른 거 먹는 소리가 났는데.
핫바 먹었어야 해.
먹던가. 인스타나 페이스북에서도 더 많은 소식을 받아볼 수 있어요. 놀러오세요.